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팔공산 동화사. 어이, 뭐 또 있노? 도전! 대구 동화사 왔습니다. 도전하다가 실패했습니다. 업무용 차량 외에는 출입금지입니다. 비가 오지만은 천천히 걸어서 대구 동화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공산 동화사 안내도입니다. 이런 길로 약 1km 정도 올라와야 됩니다. 옛날에는 차가 들어온 것 같는데, 여기 온 기억은 있는데 차를 어떻게 세웠는지 그런 기억은 없습니다. 왼쪽에 통일약사 대불이 있는 곳입니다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절은 뭔가 큼직큼직합니다. 돌도 큼직큼직하고 대불도 큼직큼직하고 그렇습니다. 법화경 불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6자에 50만원, 18자에 150만원. 좀 세다. 관세음보살. 이 통일 미륵대불이 석불로서는 세계에서 가장 크답니다. 높이가 약 33m 정도 된다는 것 같더라고요. 원래.
요즘 여행지에 가면은 외국인들이 참 많이 옵니다. 여행이 굴뚝 없는 산업이잖아요. 참 좋습니다. 약사대불은 건강을 지켜주는 그런 부처님이십니다. 진짜 스케일 큽니다. 탑도 크고 미륵대불도 세계에서 제일 크답니다. 이게 법화보궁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뭐 법화경하고 상관이 있는 건가? 관세음보살 신발로 벗고 들어갑니다. 이야, 진짜 대단하다. 어떻게 보면은 박물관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와, 저기는 동화사 와봤지만은 여기는 처음입니다. 성철스님, 각하, 불교의 역사입니다. 현대 역사라고 할 수 있죠. 아이고, 우리 회장님. 무슨 신기한 실내화도 벗어주세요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천수 관음보살, 묘법연화. 지금 저도 법화경을 쓰고 있거든요. 저도 지금 법화경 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한 권 남았습니다. 여기서 법화경을 접하니까 기분 좋네요. 관세음보살.
관세음보살. 높습니다. 6시가 5시인데 종을 치네.
근데 유튜브를 하니까 그러려면 같이 똑같으면 또 이렇게.
관세음보살. 웅호문 같습니다. 웅호문. 예. 여기를 왜 웅호문이라 하지? 네, 나쁜 사람 아닙니다. 관세음보살. 이곳 동화사가 우리나라 8대 총림 중에 한 곳이거든요. 몰랐는데 아마 이 동화사를 8대 총림에서 제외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반대를 한다 이런 플랜카드가 많이 붙어져 있네요. 복누루 대웅전입니다. 대웅전 앞에서 보는 풍광입니다. 여기가 산신각이네요. 이게 대웅전, 이게 산신각. 여기 뒤에 조사전 같습니다. 사자 잘 모르겠습니다. 여기는 칠성각 조사전 내부 모습입니다. 대충 이렇게 모서져 있습니다. 칠성각 내부 모습입니다. 산신각입니다. 비로봉 아래 염불암입니다. 저리 가라 너. 아이씨 무섭다.
이야, 생각외로 좋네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 아, 참 자그마한 암자입니다. 근데 뭔가 모르게 기가 많이 느껴집니다. 여기 염불암이 동화사 말사 같습니다. 여기 마애불 자상하고 보살 자상이 돼 있는 모양이네. 이야, 잘생겼다. 관세음보살. 산신각입니다. 아, 요거는 잘 보이네. 청석탑이라는데요. 여기 옥개석만 남아 있습니다. 옥개석은 탑의 지붕을 말하는데, 아마 옛날에는 이 탑을 가지고 지붕은 필요 없잖아요. 탑 중간 부분은 필요하니까 그런 거는 가져가서 뭐 사용할 게 많잖아요. 그래서 이런 옥개석만 남아 있지 않나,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그보다 낫다 이거. 으차! 이 먹고
경로를 다시
주차장 좋습니다. 위에 주차장이 있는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도전!
여기 주차장이 좋습니다. 여기 방금 주차하려고 했던 곳이고요. 이렇게 돌아오면은 여기에 주차할 곳이 있습니다. 주차장 좋습니다. 아, 이 나무가 멋지네. 이 가운데 있는 느티나무가 좀 이상하다 했는데, 느티나무가 영조임금 느티나무랍니다. 이야, 원통전 해체 보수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설법전. 이야, 이 석가래가 이리 크네 진짜. 내만 오면은 이 풍경이. 관세음보살 응진전입니다. 이게 설법전, 이게 원통전인데 지금 보수 수리하고 있고요. 이 배롱나무도 좋게 100년은 될 것 같습니다. 만개문, 만기문 모르겠습니다. 이건. 아이고, 이 차가 왜 여기 있노? 이 멋진 차가 왜 여기 있노? 기영각입니다. 관세음보살 산신각입니다. 일강동조 뭐하는 곳이지? 처음 봅니다. 사실은.
여름에 배롱나무 꽃필 적에 참 좋을 것 같네요. 이곳까지 사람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올라와 봤더니 별거 아닙니다. 어떤 분이 말하기를 쏘갔다 하는데 그냥 사람들이 우 올라오니까 따라 올라와 봤습니다. 저도. 안녕하세요.
그래서 이제 파계라는 말은 고기도 유래를 그렇게 적어놨어. 요 연못에 보면은.
파계,
근데 요게 이제 요 파계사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에 있는 계곡, 여기 있는 계곡, 이렇게 9계곡이 이렇게 이렇게 된 계곡이
이야.
파계사로
거의 다 모여서 이렇게 쭉 빠져.
아.
9개 계곡이 이 파계사로 모이네.
그렇지. 파계사 요 산 보이는 9계곡이 저 관세음보살님을, 동양에는 관세음보살, 낙산사나 이런 데는 이제 관세음보살 있잖아.
예.
해안 고절이 많아 원래는. 자, 동쪽에는 낙산사, 남해 쪽에는 보리암, 그 다음에 서해 쪽에는 저쪽 가면은 강화도 쪽으로 지나가면은 봉은사.
코리아. 봤는데 문서파이 밑에 보문사.
그렇지. 이게 이제 관세음보살 도량이라.
그게 세 개.
그것뿐만이 아니고 옷을 막으니까 이건 필요 없는 거라.
요걸 대신해서 예, 아, 그렇죠.
그렇지. 예전에 그런 못이 고기 있었다는 거야. 지금 옷 막은 그 위에 자그만하게.
방금 주지스님과 말씀을 잠시 나눴었는데, 이 파계라는 뜻은 파계사 파자가 잡을 파자랍니다. 왜 잡을 파자인고 하면은 여기에 9개 계곡의 물이 이곳으로 모인답니다. 그래서 물이 흘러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진동루라는 이 누각이 이 물을 갖다가 탁 잡아 놓는다, 이런 뜻으로 진동루라는 누각을 만들었답니다.